길지 않은 삶 속에서 삶이 좀 평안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뭐든지 좀 진행이 되어지고 뭔가 좀 보여지는 모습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인데, 어렵고 힘든 일이 파도를 넘듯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되죠. 가난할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외로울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또 참 좋은 사람과 이별할 때도 있습니다. 눈물도 탄식도 또 때로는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을 가까이서 경험할 때도 있죠. 이런 것들만을 바라보면 살아갈 힘이 쫙 빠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여지는 것들, 들려지는 것들만을 보고 듣고 산다면 소망이 없고 살아갈 의미와 어떠한 삶의 행복이 없는 것이 요즘의 삶이고 우리들의 삶이죠. 그러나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려지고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지만 분명히 우리가 알고 깨닫고 있는 것들을 보고 또 그것들을 열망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신앙인이 아닐지라도, 신앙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특별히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은 한 번씩은 다 고민해 보는 것 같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주변에서 또 내가 느껴지는 삶의 자리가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성경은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또 그것은 잠깐이라고 말합니다. 그것보다 보이지 않지만 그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한 것이고 더 중요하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을 쫓아 살아가게 만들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의 용서함을 받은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열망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 보이지 않는 것을 따라가는 그 길에 보이는 것들이 장애물을 놓고 방해합니다. 이것이 사단의 꼬임입니다. 너는 보이지 않는 것을 따라가느냐? 참 고상하다. 그러나 그 보이지 않는 것을 따라가는 현실 속에서 보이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넘어갈 것이냐? 내가 보이지 않는 것을 따라간다고 이 보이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그것을 어떻게 수습하면서 그 보이지 않는 길을 계속할 것이냐라고 우리 앞에 장애물을 놓습니다.
어떤 이들은 눈이 가리워져서 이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인식하지도 못하고 보이는 것에 이끌려 보이는 것이 전부이고 그것이 모든 것이라는 생각으로 완전히 눈이 가리워져 살아가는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죠. 보이는 것을 품고 그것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길을 가며 보이는 것을 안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알고 내팽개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과 함께 보이지 않는 그 길을 끊임없이 걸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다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보이는 것들에 집중하고 그 보이는 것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며 우리의 삶의 대부분의 시간을 쏟고 있으면 그 안에서 우리는 우리가 결국 죄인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은 절대로 남 아래에 있으면 살아남을 수 없게 만들어졌고 교육하고 있습니다. 나의 것을 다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계속해서 올려주면 함께 올라가는 것이 세상이 아닙니다. 나는 끊임없이 내려가고 상대방은 계속해서 나를 밟아 누르려고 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이 보이는 세상에서의 삶은 절대로 보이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보이는 세상에 집중하면 결국 내 마음속에 내가 얼마나 큰 죄가 있는가만을 보게 됩니다. 저를 이겨야 하고 저를 눌러야 하고 나의 이득을 위해서 저의 손해를 눈감아야 합니다. 어쩌면 내가 조금 더 편하고자 다른 사람의 불편을 눈감아야 합니다. 그것이 세상이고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원죄와 자범죄로 인해서만도 죄인일 뿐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스스로 죄인이라는 것을 순간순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때 우리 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이 보이는 세상에 집중해서 다른 사람을 이기고 밟아 누르며 살아가는 삶의 끝은 무엇인가? 결국 죽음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하기에 두려워합니다. 어떤 이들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이 죽음을 이겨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산속에 들어가 돌을 깨우치면 이 죽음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러한 방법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집행을 하는 당일날 과일 한 쪽을 주었습니다. 감옥에 있으면서 먹어보지 못한 그 달콤함이 그에게 큰 만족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오늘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되는 날입니다. 그렇다면 그에게 그 과일 한쪽이 잠깐의 달콤함은 줄 수 있고 잠깐의 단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해줄 수는 있지만 그에게 그 과일 한쪽은 진짜 위로는 되지 못합니다. 당장 죽을 사람에게 과일 한쪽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죠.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오랫동안 피지 못했던 연초를 사형 당일날 아침에 주면서 마음껏 피우십시오 라고 말하며 그 담배를 쫙 빨아들일 때 이때 감동하시면 안 됩니다. 담배 피신 분들은 표가 나죠. 아, 그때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형수에게 그 담배 한 대는 자신에게 만족감을 주거나 기쁨을 주거나 평안함을 주거나 안정감을 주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형수에게 과일 한 쪽은 만족도 아니고 사형수에게 담배 한 대는 평안함이나 편안함을 주지 못합니다. 세상을 다 살 수 있는 금덩어리를 준다 한들 그 사람에게는 위로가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그날 아침 당일이면 당일일수록 더 큰 후회와 더 큰 몸부림이 있을 뿐입니다. 사형수에게 유일한 소망은 죄가 용서되었다라는 특별 사면 명령뿐입니다. 대통령이 법령으로 자신이 가진 권한으로 너의 죄를 사하고 오늘 풀어주겠다라는 특별 사면령이 그에게는 유일한 위로이고 진짜 기쁨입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성경에서 우리 모두를 <clears throat> 이 사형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로 인하여 사형 날짜를 받아놓고 죽을 날을 받아놓고 그날을 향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1장 32절은 이렇게 말하죠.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죄인의 길을 우리 스스로 걸어가고 있으면서 그 죄의 값으로 우리는 사형, 죽음의 날을 받아놓고 그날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사형수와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음식이 잠깐의 만족과 달콤함을 알게 하고 잠깐의 어떠함은 줄지언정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는 되지 못합니다. 사형수에게 맛있는 밥 한 끼가 배는 부르게 할지언정 그것으로 인생의 기쁨과 참된 삶의 의미를 찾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과 큰 성공을 해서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고 높임을 받아도 우리의 삶이 사형수의 신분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것은 우리에게 진짜 만족을 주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그리고 모두 다 같이 죽을 날을 받아놓은 사람들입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알지 못하는 것뿐이지 아직 통보가 이루어져 있지 않을 뿐이지 우리는 사형수와도 같습니다. 죽을 날을 받아놓은 사형수가 과일의 달콤함에 취해서 그것을 더 얻기 위해 아둥바둥하는 것이 이 삶의 모양입니다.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뿌리치고 밟아눌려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손에 아무리 많은 것을 쥐었어도 그것은 우리에게 진짜 위로와 만족은 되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죽음의 날, 우리 모두는 그날을 받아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그 날에는 심판이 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죄의 값을 통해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떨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원래 우리의 신분이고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아무리 세상의 것을 취해도 만족함이 없고 아무리 많은 것들을 붙들고 있어도 족함이 없는 것이죠. 결국은 영원한 두려운 형벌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기에 자신의 죄를 들여다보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쳐다보면서 그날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다 죄로 인하여 사형수와 같은 사람들일 뿐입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돌아가신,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사형수입니다. 발악하듯이 재물을 쥐려 했을 것입니다. 발악하듯이 출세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형수의 신분을 벗고 자유민이 된 우리 또한 그 자유민의 끝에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가 약속되어 있다는 것을 신뢰하고 믿는 우리는 그렇게 바락바락하며 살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좀 부족하여도 무엇이 좀 모자라도 다른 이와 비교하여서 조금 덜 갖고 있어도 크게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면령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공급해 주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 사면령을 선포하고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은혜의 보좌에 나아가는 자는 사형수의 신분에서 영원한 형벌에서 면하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이것이 우리의 행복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중학교 때 수학여행 갈 때를 기억합니다. 설악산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자동차를 타고 시간 내 가면 됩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 수학여행이 그렇게 설렜습니다. 수학여행이라고 해봐야 불국사에서 하루, 설악산에서 하루. 지금으로 따지면 볼 것도 없고 좋은 시설도 아니었습니다. 큰 방에 반 애들 반절 다 놓고 이쪽 방에 또 반절 놓고 저녁 먹고 들어가면 밖에서 선생님들이 문 걸어 잠그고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그 방 안에서 그냥 베개 싸움 하는 게 전부였고 조그마한 창밖으로 밖에 지나다니는 사람, 다른 학교 수학여행 온 거 쳐다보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래도 얼마나 설렜던지 그 수학여행을 간다는 그 설레임에 며칠 전부터 설레고 기분이 좋고 친구가 조금 잘못해도 내 자전거를 가져가서 내 건데 자기가 자기 것처럼 타고 다녀도 기분이 나쁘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설레었고 그렇게 기대가 되었습니다. 조금 부족했어도 밥도 맛있었고 똑같은 잠자리였지만 왠지 더 즐겁고 행복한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은 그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좋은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되어 있고 하루하루 산다는 것은 죽음을 향해 가는 슬픔의 삶이 아니라 그 수학여행을 가는 들뜸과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날입니다. 집사님 한 분이 다음 주에 가족들끼리 여행을 갑니다. 부럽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기대될 겁니다. 아이들과 함께 여행 가는 그 길이 기대가 될 겁니다. 즐거울 겁니다. 행복할 겁니다. 아마 조금 더 교회 일을 하고 조금 더 어떤 일을 해도 그 여행의 기대감에 조금 덜 힘들 겁니다. 아이들도 조금 덜 야단칠 겁니다.
기분이 좋고 기쁘기 때문이죠. 무엇 때문입니까? 여행 가는 날을 받아놓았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날을 받아놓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도 의례 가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원래는 사형수로 그날은 우리가 받아놓은 날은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는 날이었습니다. 그 두렵고 그 무서운 날이 너무나 설레고 기분 좋은 날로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기쁨을 아는 자는 날마다 날마다 더 기분이 좋은 것이죠. 더 행복한 것이죠. 왜요? 그날이 더 빨리빨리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조금 어렵고 힘들어도 그 현실만을 바라보고 절망하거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건 사형수들이 갖는 마음입니다. 죽음의 두려움 앞에 그 죽은 날 받아놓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서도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모습이 있다면 다가오는 그날이 얼마나 좋은 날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자녀가 되는 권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 놀라운 일이 얼마나 크고 기쁜 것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가르치시는 대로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약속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왜 기뻐해야 하는지, 왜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나의 기쁨이 더 커져야 하고 나의 설렘이 더 커져야 하는지를 알게 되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우리는 이 선물을 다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선물을 다 소유한 사람들이죠. 시편 119편 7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성도에게 고난은 보이는 것만 바라보던 눈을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게 하는 어쩌면 은혜의 한 방편일지 모릅니다. 고난에 들어가는 것을 환영하거나 좋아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또 그것을 권한다는 말도 아닙니다. 고난은 당하지 않으면 좋은 것이죠. 고난 당하지 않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면 정말 좋은 것이죠.
고난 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뜨겁게 소망하고 매일매일 기쁨 속에 감사함 속에 산다면 정말로 좋은 것이죠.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우둔함 때문에 우리를 고난 가운데 밀어넣으시고 보이는 것만 보던 눈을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시고 세상을 붙들고 믿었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를 붙들고 믿게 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게 사는 삶으로 바꾸기 위하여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 가운데 오늘 기자는 49절과 50절에 이렇게 말하죠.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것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우리는 사형수와 같은 삶을 삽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이고 시간 가는 것이 괴로움이고 나의 현실이 언제나 불평과 불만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사면령이 떨어졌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 소식을 안고 지옥 같은 하루하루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하루하루 앞당겨 그 귀한 날을 하루하루 다가가는 설레고 기쁜 날로 바뀌는 것이죠. 그러기에 견디는 겁니다. 우리의 하루가 불평이 아니라 감사의 하루가 되는 것이죠. 원망과 두려움의 하루가 아니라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하루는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사야 40장 8절 말씀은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 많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과 여건에서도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그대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험하면 우리는 자꾸 사람들을 찾습니다. 내 주변에 내 위로해 줄 사람, 날 도와줄 사람, 내 곁에서 힘이 되어줄 사람을 찾죠. 그러나 우리는 경험해봐서 다 압니다. 그건 한 번, 두 번입니다. 세 번 전화하고, 네 번 전화하고, 다섯 번 전화하면 반갑게 맞이해서 내 얘기를 들어주던 그의 전화가 더 이상 받아지지 않는 것을 우리는 알죠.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찾아가고 대화했던 그 사람의 만남이 점점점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걸 우리는 느낍니다. 진정한 위로를 사람과 세상에서 찾다 보면 한두 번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계속 동일하게 나에게 그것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경험상으로 압니다. 몸이 아픈 분들은 특별히 더 느끼시죠. 처음에는 친척들뿐 아니라 온 가족이 달려들어서 괜찮냐고, 걱정하지 말라. 시간이 조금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주변에서 사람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저 우연히 마주쳤을 때나 안부를 쓱 물어봅니다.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찾아오는 사람도 많이 없습니다. 육신이 병에 걸려서 힘든 것이 아니고요. 물론 그것도 힘들지만 육신이 병에 걸림이 오래되면 나중에는 외로움 때문에 더 힘이 든다라고 하십니다. 찾아오는 사람이 없죠. 처음에는 그렇게 위로해줬던 사람들도 점점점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했던 가족들도 자신의 삶을 살기에 바빠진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런 것이죠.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는 출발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람들의 위로는 말로 끝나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되고 그의 하루가 감사하고 평안하고 즐겁고 기쁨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고난과 환난 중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힘쓰십시오. 그 하나님의 약속 듣기를 힘쓰십시오. 그때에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게 되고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우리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살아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어려움 중에 있다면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지가 있는 사람, 믿음에 대한 붙듦이 있는 사람은 오늘도 동일하게 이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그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은 이 시편 기자와 같이 똑같은 고백을 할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살리셨습니다. 주님이 나로 견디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나의 위로자가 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이 은혜를 사모하고 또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